퀀텀체인 NFT 플랫폼에 artwork를 업로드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이트 접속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구글과 같은 인터넷 브라우저를 열어주고 검색창이 나타나면 인터넷 주소 엔에프티 닷 퀀텀체인 닷 잇을 입력한 후에 자판에서 이동 또는 돋보기 그림을 터치하면 인터넷 사이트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인터넷이 정상적으로 접속한 화면입니다. 화면 상단 퀀텀체인 로고 우측에 메뉴가 있는데 첫 번째 지갑 모양의 심볼을 터치합니다. 새 지갑을 만들거나 기존 지갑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퀀텀체인 월렛, QCC 지갑 주소와 NFT 지갑 주소를 다르게 하여 관리한다면 매우 불편합니다. 그래서 채굴노드 구입할 때 만들어진 지갑 주소에서 시드 문구를 가져와서 엔에프티와 같이 사용하여 불편함이 없도록 합니다. 화면 하단 가운데에 있는 사각형 버튼을 터치하여 현재 열려있는 퀀텀체인 NFT 앱을 잠시 내리고 스마트폰에 설치된 퀀텀체인 월렛 지갑 앱을 찾아 터치합니다. 퀀텀체인 월렛 전자지갑이 열리면 시드 구문 버튼을 선택하여 터치하면 비밀번호를 물어봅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확인 버튼을 터치하면 시드 문구가 화면에 나타나는데 클립보드에 복사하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그러면 시드 문구가 스마트폰 클립보드에 복사되어 있어서 필요할 때 붙여넣기 할 수 있습니다. 화면 하단 아래 왼쪽 세로 선 세 개의 심볼을 터치하여 주면 화면에서 NFT 지갑이 열린 화면을 찾아 선택하여 NFT 지갑 화면으로 되돌아가서 기존 지갑 가져오기 버튼을 터치합니다. 개인 키와 mnemonic을 선택할 수 있는데 앞에서 시드 문구를 클립보드에 복사하였기 때문에 mnemonic을 선택하여 터치합니다. 시드 문구, mnemonic 문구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입력창에 입력 커서가 깜박거리고 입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력창에서 길게 터치하고 있으면 붙여넣기 메뉴가 나오는데 붙여넣기를 터치하면 복사되었던 시드 문구가 화면에 입력되어 표시됩니다. 수입 버튼을 터치하면 시드 문구에 맞는 지갑을 가져와서 연결됩니다. 닫다라는 버튼을 터치하면 퀀텀체인 지갑이 연결되고 홈화면 맨 위에 있는 메뉴에 지갑 모양의 버튼이 녹색으로 보입니다. 녹색으로 보이는 것은 지갑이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지갑 주소가 준비되었으므로 artwork 업로드로 넘어가는데 작품을 업로드하기 위한 특정 요구 사항이 있습니다. 해상도는 최소 가로 팔백 픽셀, 세로 팔백 픽셀, 최대 파일 크기는 오십 메가바이트이며 지원되는 형식은 제이피지, 피엔지, 지아이에프, 엠피포, 더블유이비엠, 엠피쓰리입니다. NFT artwork를 업로드하기 위하여 화면 맨 위에 메뉴 오른쪽 가로선 세 개의 심볼을 터치하면 메뉴 항목이 나열되는데 만들다를 선택하여 터치합니다. 유알엘 사용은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 이미지, 영상, 음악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이고 파일 업로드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업로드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이미지를 업로드하기 위해 파일 업로드를 선택한 다음 파일 업로드 버튼을 터치합니다. 카메라로 촬영하여 업로드할 수 있고 저장되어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사진 및 동영상을 터치하겠습니다. 이미지, 오디오, 동영상, 문서 파일들을 선택하여 올릴 수 있고 갤러리에서 직접 선택하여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갤러리를 터치하겠습니다. 올리고자 하는 이미지, 동영상을 선택하여 터치하면 선택한 파일이 화면에 표시되고 이름과 설명을 입력하고 엔에프티 만들기 버튼을 터치하면 업로드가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엔에프티 지갑을 연결하고 업로드하는 방법을 설명하였습니다. 이후에 업로드한 엔에프티 가격을 설정하면 엔에프티는 완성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